네, 안녕하십니까. 나 대표 종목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뭐 이제 또 새롭게 새롭게 리뷰 드리는 종목은 아닌데 어, DB에 대해서 어, 추가 사항이 있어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. DB 이 종목을 왜 보는지는 뭐 여러 번 여러 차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다만 이제 그 어제부터 단일가 거래를 하고 있는데 오늘 나온 공시가 하나 있어서 말씀드립니다. 오 일간 상승 종목 당일 소수계좌 매수 관여 과다 종목 이 공시가 나왔는데 어디서 많이 본 공시죠. 이게 자이글 같은 경우에 상승 전에 뭐 이런 공시가 많이 나왔습니다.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? 지금 이제 뭐 빠지고 있는데 올라가기 전에 이런 공시들이 많이 나왔었고요. 어 뭐 이런 공시는 뭐 주가에는 나쁜 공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 주가에 나쁜 공시가 아니라는 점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리뷰를 드립니다. 어, 특별한 사항은 없고 지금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이제 한번 많이 상승한 다음에 꼬리를 달고 많이 내렸죠. 어, 단일가 거래, 내일까지 단일가 거래인데 단일가 거래에서 많이는 안 올라도 한 이천구백 원 정도 선까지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천구백 원 정도 선까지 어, 뭐 유지를 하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, 어, 단일가가 풀리고 나면 어, 적어도 삼천 원 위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, 이렇게 단기적으로 예상이 되니까 뭐 그 정도를 보면서 뭐 저, 만약에 제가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리뷰 영상, 종목 리뷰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들어가신 분이 있으시다면 뭐 적절하게 알아서 수익을 시-, 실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저는 계속 DB 이 종목에 대해서 리뷰를 계속해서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, 번호로 문의, 어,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DB 관련해서 안내나, 어, 추가적인 사항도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